이번에 신작 게임이 아니고 구작 게임 리뷰 알티어스 오늘도 신섭 나왔습니다. 일단 우레, 우레 팀이랑 저희 팀이랑 붙습니다. 이 우레메 새끼가 이 리니지 투엠 이후로 오랜만에 만납니다. 아니 오늘 서버 나왔는데 형님 길드, 디코 다 만들어놨습니다. 몸만 오시면 됩니다. 왜 만들었어? 그러니까 원래 시킬 거잖아요 그러더라고요. 예, 비제이 진호라고 그 친구가 지금 길드랑 디코 다 파놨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또 후원 코드가 또 있더라고.
네, 후원 코드 있습니다.
게임 하시는 분들은 후원 코드 적어주시고요. 와, 이거 화, 카, 카메라 잘 돌아가네. 나름 이게 최적화가 잘 됐나봐요. 서버는 서버 아, 채널이 있군요.
네, 채널도 여러 개 있고
야, 쿠폰이 열두 개 있어 벌써?
열세 개 있습니다.
와, 씨, 일단 쿠폰부터 등록하고 갈게요. 이게 또 쿠폰을 어마무시하게 뿌리고 필드에 영웅템을 엄청 뿌린다고 하더라고. 쿠폰이 벌써, 쿠폰만 입력해서 그냥 게임해도 문제 없겠는데요?
심지어 이제 리세할 때 좋은 게 일 렙부터 쿠폰을 쓸 수가 있어요.
아! 그럼 거기에서 만약에 영웅 나오고 시작하면 되네? 게임에서 먹고 살 게 없겠네. 솔직히 이런 게임들이 많이 나와야 돼. 어린이날 쿠폰은 뭐야? 한글이야? 우와! Made in Korea 게임입니다. 와, 나 한글로 치는 쿠폰 처음 봤어요. 전섭 최초다 이거는. 부모님의 마을 어버이날 때 주는 거나 보네.
대단한 것 중에 하나가 어버이날 이벤트를 했는데 신청한 사람 전원 부모님한테 액자, 꽃다발 이런 거를 택배로 다 보내줬습니다.
우와!
신청한 사람 전원. 유저의 가족까지 생각하는 게임입니다.
어떤 게임 회사가 유저들 부모까지 챙겨. 내가 아는 회사들은 부모님 지갑까지 준다는데. 와, 대단합니다. 이런 회사 있습니까? 오, 맵도 가기 편하네. 그냥 찍으면 가네 자동으로.
있어요. 그 얼굴 누르시면 형님 레벨 아이디 우측에 칭호란이에요.
어어.
거기서 선택하시면은 나옵니다.
레벨업. 공격력 천, 방어력 오백. 야, 시원하게 올려준다. 뭐야, 사람.
진짜 형님.
야, 유저 걔 사람 꽤 많은데?
많아요 형님.
엄청 많아요 지금.
사람도 꽤 있네. 뽑기는 해야지. 이미 다 사놨지. 저기요, 영자님 보고 있죠? 예, 누릅니다 이제. 인형탈은 뭐야? 아, 닭머리 코스튬. 씨.
코스튬 인벤 들어가시면은 가면 두 개
와, 이거는 스킨 같은 게 있나 보네.
스킨인데 뭐 막 능력치가 엄청 붙어있고 이런 게 아니어서 막 뽑기를 해서 뽑아야 되고 이러진 않아요.
닭대가리 닭뼈슬. 나름 매력 있네. 칠십일 개 중에 하나 안 나올까? 야, 일단 빨간 거 나오면 되지?
보라 색깔입니다 여기는 영웅.
어! 보라 색깔. 이거 컬렉션 같은 거 없나 보다.
네, 여기는 컬렉션이 없어요.
야, 아, 뽑을 게 가디언밖에 없네 이거는. 이 게임은.
가디언이 인형이자 변신이에요 형님. 뒤에 송환수처럼 따라다니는데 변신도 누르면 돼요.
영웅이 아니라 고유를 뽑아야 되네 얘들아.
아니, 빨간 거 왜 안 나와요? 아니, 씨. 일단 확률럽 최고급 가디언에서 나오겠다, 이거. 오십삼. 내가 샀는데. 어! 빨간 거 나왔다. 위니 나왔다, 위니, 얘들아, 위니. 위니 어떤데?
윈이 안 좋습니다, 형님.
네.
일단 옵션이 공방이어야 돼요, 공방.
그렇지! 엘리아스 엘리 추춘니!
엘리는 괜찮죠?
공격력 백이십사, 방어력 팔십칠. 별로 좋진 않네. 와, 이걸로 변신도 하는구나. 오, 존나 이쁜데? 와, 이거 많이 보던 건데, 어디 블리자드에서. 그래도 이거 확률업에서 잘 나온다.
뽑는 맛이 있어요.
아니, 합성해가지고 뭐 뽑을 수가 없네. 오라. 아, 저, 파란색인데 왜 이렇게 화려해. 오! 야, 이거 돌아가는 거 보소? 존나 귀엽네. 뭐, 지, 뭐 내려가는 척, 약 올리냐, 이거 지금?
바퀴도 돌아가는.
그렇지. 그렇! 참나, 씨, 뭐라, 이거. 일단은 가디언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서 옛날에 리니지 투엠에서 천마정 생각해가지고 어, 좀 뭔가 뽑기는 뭔가 좀 연출이 있네. 상자가 그래도 삐까번쩍합니다. 뭔가 쉿 패가 패 돌리면서 아, 또 에? 어! 야! 색깔 바뀌었다! 색깔 다 달라? 달라, 색깔! 그렇지. 세 번 만에 나온 거지. 빨간 색깔! 아니구나. 아니, 이까 내려가다 말아버렸냐. 이게 낫냐. 와, 두 장! 야, 몇 장이야, 이거! 그렇지! <laughs> 야, 이렇게 나오네. 없는 게 낫다. 스킬 없, 어? 야, 개잘 나오는데? 야, 또! 휘레! 야, 잘 나오는데? 이런 맛이 있어야지. 고대 나와서 평생 하자, 이 게임. 어? 형님, 후원 코드 여기 오른쪽 맨 위에 보이는 Z 눌러보세요. 여기에 인플루언서 예, 만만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후원 코드 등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들어오면은 치킨 한 마리씩 돌리겠습니다.
어차피 이 게임이 고유도 한 마리 있어야 되고 영웅도 한 마리 둘 다 있어야 되거든요.
아, 두 마리가 있어야 돼?
쿨 타임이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고유 따로 영웅 따로 쿨 타임이 돌아요.
아, 등급별로.
그래서 고유랑 영웅 두 개는 써야 돼요.
음, 와.
장판 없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운 좋으면은 그냥 쿠폰으로 그냥 고대 뽑아서 그냥 하면 되네. 팔아먹, 팔아먹던가? 자, 쌍번개! 그, 아, 프라마.
프리마 안 씁니다, 형님.
안 쓰, 안 써?
네.
야, 확률 이거 뭡니까? 느낌 맞지?
인데요. 만만이 아닙니까?
뭘 넣어도 되냐? 아무거나? 좋아, 도전!
일 티어만 빼고.
아, 그러면 아니미만 놔두고 가야겠네?
네, 그쵸.
재료 가디언 희귀도에 따라 결과가 아,
축하드립니다. 이미 떴네요.
아 진짜냐?
네, 이미 떴네요. 그 반짝반짝 거리는 게.
와, 형님 축하드립니다, 형님.
Two. 오, 돌아간다. 야, 있어! 야, 진호야! 결국에는 가져! 아니, 씨발. 한 번에 나올 생각 안 했는데 한참 모자라긴 하네.
근데 형님, 그 지금 네 장 있잖아요. 영웅. 어차피 뜰 건데 날아갈 걸 왜 생각해요?
오케이, 가보자. 진호 얘기가 맞아요. 실패할 거라 생각하면 다 안 되는 거야, 인생은. 갑니다. 야, 제발 일단 도전하는 자가 가져! 왜 내려갔다 왜 올라가 대체? 안 나왔잖아, 이 새끼들아! 어.
아니, 일 티어 놔두고 하라니까 그거를 말을 안 듣네.
야, 근데 아직
뭐라, 삼만 다이 남았는데 나올라나. 아, 저이 새끼 저거, 뿌락지 새끼 저거. 어디 하나 얻어. 어이, 프라마. 좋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 잡았습니다. 고대가 나올 것 같은데 한 번에. 영웅 써도 되지? 돈이 떨어졌는데. 프리마 쓸게, 프리마. 길드 가입하겠습니다. 진호가 군주구만. 뭐야, 혈원 풀, 거의 풀이네 이제?
아마 길드는 저희가 일 등일 거예요.
일단 이왕 하는 거 어쨌든 저희가 서버 먹어야죠. 이거 아이템 도감은 있네 그래도 진호야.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컬렉션이 아니에요. 돈하고 블루다이아 주고 사냥터에서 너무 잘 나와요.
아, 컨텐츠 신박하네. 잘 만들었네. 돈을 막 그냥 뽑아먹는 게임이 아니네. 아, 팀장님이 쏜다. 쿠폰 하나 더 있다고요? 진짜? 오, 진짜네. 어, 감사합니다. 여기에서 고대 나오면 치킨 보내드릴게요. 오! 라이 라이 라이서 합성을 한번 해봐야겠네요. 이따가 일단은 희귀부터 두 마리인데요? 야, 이게 나온, 야, 그냥 돌렸어야 되네요. 갑니다. 으... 고대요! 리니지 접을게요. 알티어스 영원하라. 매출 일 위 가자! 삼, 이, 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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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두 마리다. 두 마리다. 두 마리다. 그렇지!
와, 그거 일 티어, 일 티어, 일 티어!
맞아! 맞아! 이겨야 이거 맞아? 이게 맞아?
일 티어!
드디어 형님.
주인공들 중에 하나! 쩔었다! 와!
잡았어! 리니지 접자, 씨. 결국에는 쿠폰으로 고대 가져갑니다. 아, 이분한테 치킨 드린 게 맞아요.
일 티어, 일 티어.
맞네. 고, 공방 차이 보소?
일티에 공방이라서.
백칠십이에 백이십육. 변...
이제 그거랑 엘리랑 두 개 쓰시면 돼요, 형님.
와, 변신 보소? 트랜스포머 뭐야? 와, 퍼시픽님인데? 한번 변신해볼까요? 우와! 우와! 뭐야? 이게 고대구나. 펫이 곧 변신이기 때문에. 우와! 와, 간지나네. 어, 갑자기 밥 됐네. 옛날에 오락실에서 하던 로보트랑 싸우는 게임 같아요. 네가 뭐 게임 알아, 이 새끼야? 옛날 오락실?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온 게임인데 알티어스 마. 야, 내일부터 저기 우렌지 우레멘지 저거 이제 필드에서 못 나오게, 알았지?
아, 통제해버리겠습니다.
어, 대가리 깨버려 저거. 우리 딱 서열 정리하자.
분들이 랭커 달고 있는 경우도 많아요.
맞지? 이건 노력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사람들 고대 뽑으려고 지금 다들.